너희가 내 말에 거한다, 즉 너희가 내 말에 머물러 있다면 너희는 내 참 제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너희가 믿었지만, 지금 믿게 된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믿었지만 너희 가운데 내 말이 거하지 않으면 너희가 참 제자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분명히 새롭게 믿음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제자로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믿음이 생겼지만 그들은 돌아섰습니다. 참으로 제자가 되고자 하는 이들에게는 주님의 말씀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남천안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죄 가운데 죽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죄 가운데 죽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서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죄 가운데 죽어갈 수밖에 없는 누군가에게 믿음이 있기를 중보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 안에 또 말씀 안에 거하며 참 제자가 되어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진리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될 때에 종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노예가 아니라 자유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오늘 우리 가운데 이 유대인들처럼 믿게 되었지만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아직 거하지 않았다면, 오늘 너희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거할 곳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거할 수 있는 공간을 내어드릴 수 있는, 그리하여 참 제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